출근길 묵상 365 2021년 11월 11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라. 민물낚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향어라는 물고기를 잘 압니다. 향어는 유럽에서 개량한 잉어의 한 종류인데 갈릴리 호수에도 사는 이스라엘 잉어입니다. 그런데 양어장에서 기른 향어와 달리 갈릴리 호수의 험한 파도를 겪으며 자란 향어는 싱싱하고 맛도 더 낫다고 합니다. 또한 로키 산맥 해발 3000m 높이에 있는 수목 한계선에서 자라는 나무가 뛰어난 바이올린 재료로 쓰입니다. 매서운 바람으로 인해 곧게 자라지 못하고 마치 무릎을 꿇은 듯한 모양으로 자란 나무들이 가장 공명이 아름다운 악기의 재료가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당하는 고난을 회피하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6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고 죽음을 감당하셨습니다. 닥쳐올 고난을 앞두고 우리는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바로 그 마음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는 교훈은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아 닥쳐올 박해와 고난을 감당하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무장하여 고난을 대비해야 합니다. 죄악된 삶을 그치고 더 이상 세상의 욕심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특히 베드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신다고 합니다. 구원받은 우리지만 세상을 떠나 사는 것이 아님을 육체의 남은 때라고 표현합니다. 세상 속 그리스도인의 정체, 택하심을 받은 흩어진 나그네인 우리의 정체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떤 행동을 벌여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세상과 이방인의 뜻에 동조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우리 성도들이 버려야 할 것들을 베드로가 제시합니다. 첫째로 음란과 정욕은 무절제하고 방탕한 성적 죄악을 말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의 직업인들이야말로 이런 죄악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술 취함은 설명이 필요 없고 그것과 연관된 방탕과 향락 또한 직업인들에게 그리 낯설지 않습니다. 술 취함과 성적 죄악은 연결되어 있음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무법한 우상숭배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모든 행위들을 광범위하게 언급합니다. 바울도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면서 죄의 목록을 베드로와 비슷하게 제시한 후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구체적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그들과 같은 방탕한 삶에 동참하지 않는다고 비난을 하기도 합니다. 못된 동지의식입니다. 새로운 삶을 살기 전에 예전에 그들과 동지였을 수도 있으나 이제 그들에게 비난을 받아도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들은 나중에 심판날에 자기들의 잘못을 스스로 심판주이신 하나님에게 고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임당하심을 베드로가 강조하여 반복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도 고난받는 삶을 요구한다는 점을 명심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에 맞서기 위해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본받는 믿음으로 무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과 일터 현장에서 살아갈 때 고난이 있어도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능히 이길 수 있음을 믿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난과 죽음을 선택하신 예수님을 본받아 고난을 피하지 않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